나무 따싸 바가와또 아리하또 삼약 삼부따싸. 나무 따싸 바가와또 아리하또 삼약 삼부따싸. 나무 따싸 바가와또 아리하또 삼약 삼부따싸. 아, 이제 오늘부터 날씨도 이제 더위도 이제 다 간 것 같아. 자, 낮에 조금 더워도 저녁과 밤에는 그래도 좀 이제 선선한 게, 예, 아주 이제 가을이 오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하여튼 더운 여름 잘 지내서 반가워요. 고맙고. 오늘 뭐 이십사 년 구월 팔 일 일요법회를 하는 것은 내가 영상으로 다 오늘 법회하는 것은 지방을 가는 때문에 그냥 지방을 가서 내가 부득이해서 영상 법회를 내가 지금 하니까 여러분들 이해를 하고, 마지막 다섯 번째 주에는 가서 얼굴을 그때는 볼 수가 있을 거니까는 그때 여러분들 얼굴 직접 보는 걸로다가 하고 여러분들 이해하기 바래요. <clears throat> 옛날에 내가 항시 절에서 공부하고 큰 스님들이 법문할 때 들었던 이야기인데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 이제 비커서 하시, 비, 빗대서 하시는 말씀이시겠지만 하시는 건데, 즉 비컨대 어느 한 사람이 지옥 구경과 천국 구경을, 천당, 극락 구경을 다 하고 그냥 들어온 사람이 있었는데 그 극락과 지옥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 지옥 얘기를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 지옥이라고 하는 것 같더니 먹을 것도 풍부하고 아주 그냥 저기라 밥 그냥 뭐 넉넉하더라는 거예요. 근데 가서 보니까 맨날 이 사람들은 배가 고프고 아구 다투 마냥 싸우기만 하더라는 거라.
그리고 천국도 한번 가봤더니 똑같은데 거기도 먹을 것과 조건은 똑같다라는 게요. 근데 이 사람들은 항시 화기애애하게 이야기하고 항시 배가 불러 있더라는 게요. 조건은 똑같은데 왜 그럴까 하고서 가만히 이제 다시 가서 한번 또 확인하러 갔다는 거라. 근데 지옥을 가서 가보니까는 이 사람들이 전부 다 보니까 팔이 구부러지지가 않더라는 게요. 그리고 그냥 밥을 주는 숟가락은 그냥 뭐 산만한데 이걸 먹으려니 먹을 수가 없거든. 그럼 남이 먹을 저기 하려면 그냥 카 하고 다 그냥 서로 그냥 싸우기만 하는 거라. 그래서 내가 이 사람들은 배고프면 항시 배가 고프고 이 사람들에게 즐거움이, 즐거움이라는 게 없는 것이요. 근데 천국이라고 하는 것, 극락이라는 데를 딱 가봤거든. 아, 그곳에 갔더니 그냥 때가 되니까는 밥 숟갈로 돼서 서로 먹여주더라는 거라. 내 입에 들어가지 않게 서로 먹여주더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화기애애하게 그냥 뭐냐 이렇게 웃고 즐겁게 살더라는 거라. 근데 행복과 불행은 따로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똑같은 조건인데 이것을 내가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의해서 행복과 불행이 온다는 거라. 극락과 지옥이라는 것도 조건은 똑같다는 게요. 그런데 어떻게 마음을 갖고 어떻게 행동을 하느냐에 의해서 행복과 불행이 나오고 지, 지옥과 극락을 만들다라는 얘기라. 즉 불교의 이제 그래서 얘기했는데 불교의 보살사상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은 자리이타야 나의 이익과 타의 이익을 같이 겸비해야 되는 거라. 즉 내, 나의 이익만 구하는 것이 아니라 타의 이익을 위하여 노력할 때 비로소 나의 이익도 오는 것이죠. 타의 즐거움을 줄 때 내게도 즐거움이 오는 거라는 거라. 그러니까 혼자는 즐거울 수가 없는 거라는 거라. 혼자는 그리고 행복할 수가 없는 겨. 남이 행복할 때, 즉 나도 비로소 행복해지는 거거든. 이렇게 서로 밥을 먹여주면서 서로 칭찬만 하니까는 똑같은 조건 속에서 이 사람들은 즐겁게 아주 행복하게 살더라는 거야. 근데 그런 얘기라. 내가, 나도 그런 경험이 있었는데, 한, 내가 한 오십 년 전 되는가 봐.
누가 나한테 그냥 보니까 내가 이제 아, 불쌍해 죽겠다는 게 왜? 그러니까 죽어 지옥 갈 생각하니까는. 그러니까는 아 근데 그러니까 왜 그러니까 아, 예수를 안 믿어서. 이게 사실 있었던 얘기라. 그러니까 지는 천국을 간다는 겨. 그러니까 불쌍해서 나 아, 죽겠다는 겨. 그게 내가 그랬지. 넌 죽으면 천국 갈래? 간다는 겨. 아니야, 나는 지옥 갈 거야. 잘 됐네. 그러니까 왜? 이러더라고. 지금 거대한 배가 침몰하고 있는데 혼자 고스톱에서 돈 따봐야 아무 소용이 없는 거야. 비컨대 내 이웃이 괴로워하고 있고 내 이웃이 슬퍼하고 있는데 나 혼자만 어떻게 즐거워서 해 그리고 웃기만 할 것이야. 지옥에서 고통받는 내 이웃이 있는 한 나는 혼자 즐겁게 극락, 천국을 갈 수가 없어. 그 지옥에 있는 중생을 제도하기 위해서 난 지옥을 갈 거야. 불교에는 그런 방법이 있느니라. 지장보살이라고 하는 보살이 있어. 그 지장보살이라고 하는 보살은 일체 중생들이 죄를 짓지 않고 지옥에 오지 않고 이 지옥고에서 면할 때 나는 성불하겠노라고 지옥 속에서 중생, 그 중생들과 함께하는 보살이요. 그리고 유마거사는 병이 났거든. 문수보살 병이 문화를 온다고. 당신이 왜 병이 났습니까? 일체 중생들이 병이 들었는 연고로 내가 병이 들었느니라. 일체 중생들이 병이 들었는데 당신이 왜 병이 듭니까? 일체 중생들이 미한 연고로, 어리석은 연고로, 무명 속에 있는 연고로 병이 들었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그 무명 속으로 함께 들어가야 하는 연고로 내가 함께 병이 들었느니라. 그럼 당신 병은 언제 났습니까? 일체 중생들이 그 무명 속에서 나와서 병이 날 때 내 병도 낫느니라. 이게 동고동락이야 이제. 보살은 모름지기 중생과 함께 내 이웃과 함께 동고동락을 하면서 자리이탈하니 중, 내 이웃의 이익과 나의 이익을 같이 구하는 것이야. 나의 이익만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 불교에서 그러니까 이제 불교에서는 지옥까지도 함께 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는 거라. 그 불교에서 이산선사 혜연, 이산 혜연선사 발원문에 보면 그런 글이 있어요. 한 중생을 제도하기 위하여 백천겁을 따라다녀 끝끝내야 제도하니 불보살의 원력이니 나도 그와 같이 하겠노라 그러거든. 즉 불보살의 원력은 한 중생을 제도하기 위해서 백천겁을 따라다니면서도 그 중생을 제도하기 위해서 가는 것이거든. 즉 그러므로 다른 사람들의 고통을 함께 나누고 자비한 마음을 갖는 것이 이게 보살의 행위야.
우리가 생각을 해봐요. 한 우리가 이제 내업안에서 내업안 사람들이 보통 그냥 다 그리고 내 이웃에 있는 옆, 옆에 있는 그 동료가 괴로워하고 슬퍼하고 있다 알아봐. 나 혼자 즐거워질 것 같다? 아니야. 내가 이렇게 혼자 웃어질 것 같다? 아닌 거예요. 이웃이 함께 괴로워하고 슬퍼할 때는 나도 함께 슬퍼해지는 거야. 괴로워해지는 거고. 그리고 내가 즐거울 때는 이 즐거움을 함께 나눠서 함께 또한 행복해지는 거야. 이게 이제 자리이탈, 나의 이익과 타의 이익을 위해서 같이 하는 게. 저희 보살은 어떻게 하는 중생들, 중생들의 괴로움을 함께 나누게 돼. 감사히 그 괴로움을 뽑아주는 데서 이걸 발고열악, 한문으로는 이제 발고열악이요. 괴로움을 뽑아서 열악이요. 즐거움을 줄 수가 있어야 되는 거거든. 그러므로 우리는 항시 포용하는 마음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마음, 그리고 예를 들면 이제 관용하는 마음, 그리고 남에게 베푸는 마음, 이것이 보시라고 하는 것인데, 이러한 마음을 갖는 것은 즉 나를 위해서도 있지만 그 중, 다른 타를 위해서야, 타를 위해서도야. 예컨대 그런다 불교에서는 예를 들어 이제 기도를 한다면 배가 고파서, 예를 들어 하는 얘기, 내가 배가 고파서 기도를 해. 그러니까 불교인들은 기도하는 방법이 달라. 아, 내가 배가 고프니까는 나의 괴로움을 좀, 이 배고픔 좀 해결해 주십시오. 밥 좀 주십시오, 부처님 하면은 이제 부처님이 밥을 준다면은 밥 한 그릇은 너 먹으라고 주겠죠. 근데 진짜 불교인이라면은 그런 기도를 안 해. 얼마나 꼴꼴나? 배고파서 밥 한 그릇 달라면. 아, 내가 배가 고파 보니까는 배고픈 사람의 심경을 내가 알겠습니다. 내 이웃의 배고픈 사람을 그 마음을 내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아, 내가 배가 고파 보니까 이토록 괴롭습니다. 내 이웃의 배고픈 사람을 도울 수 있는 힘을 나에게 주십시오 해봐. 부처님이 밥 한 그릇을 주겠는가, 밥 백 그릇을 주겠는가. 이제 그와 같은 것이 기도 방법은. 내가 지난번에 <clears throat> 실크, 티비에서 나온 실크로드를 한번 내가 보내다 보니까는, 그 실크로드 보니까 그냥 그 티비에서 그냥 몸이 아픈 그 사람이 마지막 라싸를 찾아가서 그냥 거기 가서 죽었다고 그냥 삼보일배라면서 그냥 아픈 몸을 끌고서 가더라고.
근데 이제 그 우리 피디하고 저기들 묻더라고. 이제 그, 그 촬영하면서 왜 아픈 몸을 이끌고서 이토록 라싸까지 가느냐, 그리고 무엇을 기도하는 거야, 무슨 마음으로 가, 기도를 하면서 가느냐 하니까는 모든 사람들이 괴로워하지 않고 행복하기를 바라면서 자기가 아파서 게, 죽음을 향해서 이제 그 라싸에 가서 죽으려고 가는 건데, 마지막으로 자기가 죽음을 향해서 가면서 자기 아파서 죽어, 죽는 것을 나 죽어서 천국 가기 위해서, 뭐 극락 가기 위해서, 그리고 내가 지금 아파 죽겠는데 아 거기 라싸까지 갈 동안에 아프지 않게 좀 덜 아프지 않고 그냥 무난히 가게 하기, 이런 얘기가 나올 줄 알았거든. 그 아픈 사람이 마지막 죽음을 향해서 가면서 하는 얘기가 살아있는 모든 사람들이 괴로워하지 않길 바라며 고통받지 않게 하게 해달라고 기도를 한다는 거야. 삼보일배하면서 그와 같은 마음을 하면서 라싸를 향해 간다는 거예요. 야, 그걸 보고 나는 기절초풍을 해. 나도 불교 와서 머리를 깎고 스님 노릇을 하면서도 내가 아팠을 때 나만 저렇게 저럴 수가 있을까? 내가 아파서 진짜 나, 라싸를 향해서 죽음을 향해서 가는데 누가 묻는다면 내가 그 죽음 앞에서 저와 같은 소리를 내가 할 수 있었을까? 하는데 보니까 부끄럽더라고. 즉 불교인은 그와 같은 것이야. 모름지기 내가 갖고 있는 것을 내가 아팠을 때, 배가 고팠을 때 이웃이 배고픈 사람을 생각할 수 있는 것이야. 내가 배가 고프지 못하면 배가, 배가 고픈 것이 어떠한 괴로움인지를 아지를 못해. 비로소 내가 굶어서 배가 고픈 그 괴로움을 알면서 내 이웃의 배고픈 사람을 생각할 수 있는 것이거든. 이것이 이제 보살 마음이야. 아, 나는 배가 고파 죽겠어. 부처님, 제발 나한테 밥 한 그릇 주세요 하는 거와, 아, 배가 고픈, 제가 한때를 굶어보니까는 배고픔이 이와 같은 것을 알겠습니다. 지금 삼 일을 굶고 아니면 아사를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구제할 수 있는 힘을 나에게 주십시오 하고 기도하는 마음은 이게 보살의 마음이야. 아까도 얘기했듯이 그 아픈 몸을 이끌고 라싸를 향해 죽음을 향해 가면서도 일체 중생들에게 괴로움이 없기를 바라면서, 하, 내가 아파 보니까 괴로움을 알거든. 그 일체 중생들에게 괴로움이 없기를 바라면서 절을 하면서 가는. 그럴 땐 나의 괴로움은 괴로움이 되는 게 아니야. 그건 즐거움이지. 이제 환희심이 나는 거야. 그와 같은 생각을 하면서 죽음을 향해 간다고 생각을 해봐. 라싸까지. 이 사람에겐 괴롭지가 않아. 그 힘들어도 저 삼보일배하면서 가면서도 힘든 걸 힘들다고 생각하네. 아, 당연한 거고, 당연한 거지.
이 사람에게 그것이 또 나사까지 가는 그냥 희망과 행복이 있는 거거든. 즉 우리가 그 한 상황에서 아까도 했듯이 어떠한 여건 속에서 우리가 행복한 것인가? 어떠한 똑같은 것이야. 여건은 천국이나 지옥이나 똑같아. 그러나 똑같은 상황에서 어떻게 하느냐에 의해서 지옥과 극락을 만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도 했듯이 항시 그 마음은 나만 위해서가 아니야. 나와 타의 이익을 함께 하기 위해서. 화엄경에서 보면 이제 그런 얘기했어. 아, 화엄경의 법구경에 그런 그랬다. 참. 법구경 회향품에 보면 그런 글이 있어. 사랑스럽고 색깔이 아무리 아름다운 꽃이랄지라도 향기가 없다면은 실천이 없는 사랑과도 같은 것이 아니라. 즉, 제 아무리 왜? 제 아무리 많이 안다 할지라도 행으로서 그와 같이 어떤 표현하지 못할 때, 행을 그와 같이 못할 때는 모르는 거나 마찬가지라는 거라. 제 아무리 아, 꽃이 아름답다, 조화가 아름다워 봐. 여기엔 향기가 없다고 보면 생명이 없어. 우리가 종교인으로서 제 아무리 많이 알았다고 그래봐. 제 아무리 많이 알았다 할지라도 행으로서 그와 같이 옮기지 못할 때는 아무 향기가 없는 꽃과 마찬가지야. 아무 쓸데가 없는 겨. 꽃이라고 하는 것은 꿀과 향기를 벌에게 베풀을 때 비로소 씨앗을 잉태할 수 있어. 꿀이 없는 꽃은 씨앗이 잉태가 못해. 그, 그 진리다. 꽃이라는 게 카네이션이나 뭐 이런 거 꿀이 없어. 즉 씨앗을 잉태를 못해. 꽃에는 꿀이 생명이야. 꿀이 즉 씨앗을 남에게 꿀에게 벌에게 베풀면서 스스로 자기는 씨앗을 잉태할 수가 있는 겨. 그냥 벌에게 꿀을 베풀지 못하는 꽃은 스스로 자기에겐 씨앗을 만들지를 못해. 그와 같이 즉 타에게 이익을 줄 때 나도 이익을 얻을 수가 있는, 이것을 뭔가 불교에서는 이제 성불이라고 하는 것이야. 성불의 조건도 중생이 없이는 성불을 못하는 것이야. 타에게 무엇을 베, 베풀지를 못, 저기 하지를 못, 이익을 주지 못하면 나에게 수행자의, 불교인의 이익은 뭐야? 마지막에 이건 수행자잖아. 수행자의 이익은 성불이거든.
그 성불의 이익도 제가 그와 같이 중생에게 어떤 이익을 주지 못할 땐 그와 같은 성불도 하지 못한다 그런다고. 이 화엄경에서 있는 얘기인데, 화엄경 수순중생군에 있는 말씀인데, 즉 중생, 그래서 주, 보면 화엄경에 중생으로 하여금 자비심을 내고 자비심으로 하여금 보리심을 내고 보리심으로 하여금 깨달음을 구하나니라 그런다고. 즉 깨달음은 보살을 버리, 중생을 버리고선 깨달음을 구할 수가 없느니라 그런다고. 그 자, 중생으로 하여금 자비심을 낼 수가 있고, 보, 그러므로 보리심을 낼 수가 있고 깨달음을 구할 수가 있는 것이. 이와 같이 항시 내 이웃에 함께 할 수 있고 모든 이익을 함께 동참할 수 있고 나눌 수 있는 것, 이것이 즉 극락이고 보살행이에요. 불교에서 얘기하는 보살행이에요. 이렇게 끝내자고. 다음 다섯 번째 주에 얼굴을 보는 걸로 하자고. 이상.